네, 여러분 제가 퀴즈 하나 내볼게요. 세계적인 셀럽이죠. 미란다 커, 빅토리아 베컴, 스칼렛 요한슨. 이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분들인데 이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큐티 섹시.
또
부자다?
오, 맞다.
부자. 아니면 훔칠 수 있으면 훔쳐서라도 갖고 싶은 몸매의 소유자?
딩동댕동.
Yes!
<laughs>
Nice!
야.
아, 네, 다 정답인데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식초로 몸매 관리를 한다는 거예요.
식초요?
네.
야, 수많은 다이어트 식품 가운데 하필 식초로 몸매 관리를 한다고요?
그만큼 식초 다이어트가 할리우드 수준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아,
식초 마셔봤어요?
식초 근데 그렇게 마시면 목구멍 너무 따갑지 않아요?
그럴 것 같아요.
감식초 같은 거는 먹는 거 봤어요.
감식초.
약간 술에 이렇게.
아, 식초 술에.
그래서
그 찜질방 가서도 감식초 팔잖아요.
감식초.
네.
새콤한. 근데 그냥으로는 못 먹겠던데요. 목이 너무 아파서.
그러니까요.
진짜? 여러분, 바비명의 몸매 원하시나요?
네.
원해요! 원해요!
네, 한채영의 뷰티로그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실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채영입니다. 요즘 날씨 정말 덥죠. 다이어트 할 때 수분 관리가 정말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아실 거예요. 요즘 제가 하루에 물 2리터 마시는 도전을 하고 있는데 사실 2리터는커녕 500ml 마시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정말 물 마시는 것도 힘들지만 이 정도 양의 식초를 매일 아침 저녁 마신다는 거 말이 돼? 라고 생각하시죠? 어떻게 가능한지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이 빨간 상자 안에 식초 500ml의 비밀이 담겨 있는데요. 하필 빨간색인 이유는 사과를 품은 식초이기 때문이에요. 한번 열어볼게요. 발효가 아주 잘 된 것 같은 시큼한 향초 향이 나요. 사과 하나를 통째로 발효시켜 만든 사과 초모 식초로 장장 3개월의 정성으로 완성된 귀한 녀석입니다. 사과 초모 식초의 초모는 자연 그대로 발효한 식초에서만 얻을 수 있는 성분으로 다이어트와 항산화에 좋은 유기산을 다량으로 만들어냅니다. 살도 빼주고 젊음도 유지시켜줄 최고의 비법 바로 보여드릴게요. 요 500ml의 식초를 정말 이 작은 알약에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이만큼의 식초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건데 믿겨지지가 않지 않나요? 식초의 알약 변신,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한 번으로 식초 500ml를 섭취 금방 했어요. 너무 간편하지 않나요? 먹을 때 식초 향이 강하지 않고 신맛도 전혀 느껴지지 않아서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품을 소개하고 싶은 또 다른 이유는 미용뿐만 아니라 건강관리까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탄수화물과 육류 위주의 식습관과 스트레스로 우리 몸은 서서히 산성화되고 있는데, 그렇다고 사실 밥, 뭐 고기 안 먹을 수 없잖아요. 그리고 뭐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없잖아요. 정답은 산성화된 몸을 중화시키기 위해 알칼리 식품을 섭취하는 겁니다. 알칼리 식품의 대표 주자가 바로 식초인데요. 가장 건강한 산도로 유지시켜주는 핵심 역할을 하는 거죠. 아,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laughs> 정말 많잖아요. 장의 수호천사라고 불리는 4세대 유산균 포스트바이오틱스까지 들어있어서 또 더부룩한 속을 말끔히 해결할 수 있다는 것. 우리 뷰티앤부티에서는 여러분의 상상이 현실이 됩니다. 쉽고 간편한 건강관리, 우리 같이 해봐요.
아니 세상에나 마상에나 세상에 마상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마시는 식초가 아니라 알약 식초예요.
네, 많이 다르죠.
너무 신기하다.
이 작은 한 알에 다이어트에 좋은 사과초모 식초가 무려 500ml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우와.
식초 특유의 강한 냄새와 식초 맛이 없어도 식초 다이어트가 가능한 거죠.
아니 그러면 누나 이거 하나를 먹으면 500ml 원샷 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쵸.
와,
똑같아요. 이렇게 많은 양의 식초를 마실 필요가 없어요.
필요가 없네요.
오,
요거 한 알에 500ml.
오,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식초 향이 나요.
통에서 식초향이 나요. 이래서 이거 혹시 신 거
엄청
진짜 대박.
아니에요?
그쵸?
엄청 엄청 식초 그거 할 텐데.
어? 아니야.
왜?
식초 맛 안 나.
아무것도 없네요. 응? 응.
사실 우리가 매일매일 먹는 밥이나 뭐 고기 같은 음식 다 산성식품인데 이게 쌓이면 내 몸에 노폐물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오.
그러니까 한국인 하면 밥이지만 요즘에 빵도 주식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산성식품이 정화가 안 되고 이렇게 몸속에 계속 축적이 되면 안 좋다고 합니다.
맞아요. 쌓인 노폐물들이 혈액을 타고서는 전신 곳곳으로 이동하면 염증을 만들어내기도 하고요. 또 이게 악화되면은 당뇨나 암 같은 치명적인 질병까지 유발한다고 해요.
아, 네.
산성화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바꾸기 위해서는 알카리성 식품으로 밸런스를 맞춰준다고 합니다. 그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이 사과초모 식초인 거죠.
이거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되는 건가요?
뭐 하루에 한 알이 기본인데 여러분들 몸속 산성 노폐물을 더 깨끗하게 비우고 싶다면 아침 저녁으로 하나씩 섭취해도 됩니다.
오.
음.
이 타이밍에 제가 하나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뭐죠?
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설명드리기 전에 식견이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식견이요? 식견을 넓혀야 된다.
식견이 넓다?
아, 이게 바로 한자로 밥식 보낼 견이래요.
네.
식견은 몸속에 쌓인 음식을 내보내다라는 뜻인데 이 제품은 식적을 배출해 줍니다.
아, 이게 음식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몸에 쌓여 있어서 문제라는 거죠?
네, 맞아요.
배출이 안 되면 그러면 내 몸에 어디에 이렇게 쌓여 있는 거예요?
이게 쌓이는 것도 다르고 증상도 다 다른데 먼저 입에서 위장까지 말하는 상적이 쌓이면 구취, 신물, 트름, 체함 증상이 있고요.
여기 명치 쪽에 이렇게.
체하는 거.
네, 맞아요.
여기에 자주 쌓이는 것 같아요, 저도.
네.
그러면 중적에 쌓이면 식공증, 복부 팽만, 헛배가 나오고 대장에서 항문까지를 말하는 하적에 쌓이면 변비, 설사, 방귀가 자주 나옵니다.
오, 그럴 수 있겠다.
아, 전 아닌 것 같아요.
네? 뭐라고요?
네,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쾌적해요.
<laughs> 화장을 안 해요.
아, 네.
다행이다.
먼저 상적에 쌓인 음식물은 이 사과초모 식초와 청매실이 해결해주고요. 이 중적에 쌓인 음식물은 효소가 해결을 해주고 하적에 쌓인 음식물은 식이섬유가 해결해줍니다.
사과초모 식초 효능은 이미 들어서 알겠는데 효소는 뭐예요?
효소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빠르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뭔가 체내에 좋은 성분이 아무리 많아도 효소가 부족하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된다고 하네요.
아니, 그러면은 이 제품에 들어있는 효소가 부스터 역할을 해서 제품의 효과를 업시켜주는 건가요?
맞습니다. 충분한 효소 성분이 소화를 돕고 동시에 다이어트 효과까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효소뿐만 아니라 식이섬유도 들어있잖아요. 평소 속이 안 좋거나 뭐 소화가 안 돼서 자주 더부룩하신 분들한테 딱 좋겠네요.
맞아요. 이게 장 건강에 좋은 식이섬유뿐만 아니라 10억 마리 이상의 유산균까지 들어있대요. 그래서 화장실을 잘 못 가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
근데 이게 참 아쉽게도 안 들어있는 게 있어요.
아, 뭐가요?
어떤 거죠?
귀엽다.
단점은요, 안 들어있는 게 무알콜, 무설탕, 무인공 감미료, 무합성 착향료가 없어요.
우와.
어떡해. 건강한 천연 재료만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몸에 부담 없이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주 장점만 다 모아놨어요.
불필요한 건 싹 걷어냈는데, 그럼 이거 어떻게 먹으면 돼요?
보통 저녁 식사 후에 하나를 복용하는데 몸에 노폐물이 많이 쌓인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한 알씩 복용하시면 됩니다.
오, 그럼 많이 먹어야 되는 것도 아니네.
네, 뭐든 쌓이면 또 병이 되는 법이잖아요. 내 몸에 쌓인 노폐물을 싹 비워내고 그 빈자리에 뷰부와 함께 행복으로 꽉꽉 채우기를 약속해요. 약속!